자유로워 보여.
어. 여기 어딘 것 같지 않아?
어, 맞아. 한번 찾아보자.
오, 카우보이, 카우보이.
장화 신어야 되네.
잘 어울려, 잘 어울려.
안 사.
까비. 되지 않아?
응.
좀 작은데?
나 봐봐.
좀 작아. 이렇게.
귀여워. 얼마예요?
오만 이천오백 원. 괜찮은.
그냥 그냥 뭐.
없어?
없어. 나의 사이즈.
괜찮아. 괜찮아. 근데 잘 안 써서 잘 모르겠어.
괜찮네?
오케이. 데우스 예쁘네.
아쉽네요.
아, 나 모자 어쩌지?
지쳤어, 지쳤어. 저기 있어?
응. 아니, 물에 들어가니까 찰팍 뭔가 착착 달라붙는.
오늘 노을 진짜 예쁜 편인 것 같아.
응. 어떤 식당이죠?
어, 여기는 짐바란 씨푸드 중에 하나인데 가장 위생적이다라고 해가지고 왔습니다.
그러니까 식당 이름이 뭐죠?
하티쿠 일식당 아니에요.
뭐 시켰어요?
저희는 랍스타랑 새우 그리고 오징어 튀김 시켰는데 좀 너무 많이 시켰나 지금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. 얼마나 나올 것 같아?
난 한, 한,
십오만 원 막 이렇게 나오면 어떡하지?
뭐 먹는 거지 뭐.
오케이. 그리고 빈땅도 큰 거를 시켰고요. 제가 먹을 건 아닌데 기대 중입니다.
응. 오케이. 뷰가 아주 맛집. 야,
이런 그 바닷가 앞에서 먹는 식당 와본 적 있어?
처음이야.
처음 거짓말 치지 마. 제주도 사나이 그 해녀의 집 이런 데 갔을 거 아니야.
아니, 이런 데는 처음이지. 해변.
아, 진짜?
응.
어, 진짜 멋있다, 노을.
근데 사실 이런 데서는 회 소주 한잔 해야 되는데 이게 회랑 소주가 없네요.
아저씨세요.
뭐 하세요?
제 사진을 그 요렇게 찍었거든요. 요거를 배경으로 또 이제 찍어보는 거예요.
안 보여요?
아, 아쉽네요.
<laughs> 오케이.
잘 나왔나?
아, 배고파 죽겠어요. 맞죠?
그러니까요.
이건 뭐예요?
아, 이거요. 저희 둘이 해외여행 다닐 때마다 앨범 하나씩 만들고 있거든요.
음,
근데 이번 여행에서는 여기 이제 메인 가장 잘 나온 사진 꽂는 거고요.
음,
이번 여행은 아직 이제 한 다섯 개 찍었나?
음.
분발합시다.
오늘 첫날인데 다섯 개면 대박인 거 아니에요? 오늘 쇼핑밖에 안 했는데?
오! 오늘 그 김준행 씨가 벨트 안 가지고 오셔가지고 바지가 줄줄 흘러내린다고 스트레스 받는다고 좀 저텐션이셨거든요.
네.
원래대로라면 한 열 개는 찍었어야죠.
아, 근데 저 텐션 아니었어도 거리에선 찍을 거 없었어요.
아니라고 합니다.
인정이라고 하죠? 바로 인정이라고 끄덕였죠?
랍스타 처음 먹어보는 소감이 어떠신가요?
아직 안 먹어봐서
<laughs> 오케이.
먹으면 말씀드릴게요.
맛있게 먹어.
맛있게 먹어.
고마워.
나는 이 머리가 좋아. 진짜 맛있어.
음.
이거 뭐지?
그냥 나물? 뭐 진짜 예뻐.
오,
오빠 핸드폰 한 번만. 노을 한 번 찍고 싶어.
정말 맛있어. 음식 영상 다 안 찍었지? 찍었어?
응.
잘했어. 얘는 숟가락으로 긁어서 먹어야 될 것 같아.
내가 못한 거야?
응.
거짓말이지. 안 먹어봤다는 거.
아니, 당연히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 꼬리 쪽만 잘 뼈 먹지 말고 먹어.
응. 음. 근데 발리로 허니문 오는 사람 진짜 많은 것 같아. 우리 허니문 온 거야?
음.
이거 빌지 달라고 해야 되나?
내가 구경했는데 저 번호판 들고 나가면서 결제하면 돼.
어. 그냥?
응. 저 앞 테이블이 하는 거 구경했어.
아, 잘 먹었다.
이게 그릴에 굽는 그게 있어서 아까 들어올 때 연기 엄청 많이 났잖아.
응.
그래서 실내에서는 거의 안 먹는 사람들이.
음.
연기가 너무 심해서.
보여줘.
난 이게 세트 메뉴 시켜야지 나오는 건 줄 알았는데 우린 단품 시켜서 안 나오는 건 줄 알았어.
이 정도 안 시키면 배부를, 배고플 것 같은데? 잘 먹었니? 너무 잘 먹었어, 자.
진짜?
최고.
그 여기 올 생각 없었는데 기사님한테 추천 잘 받았다.
응.
오빠가 잘한 거야.
기, 김준영의 기사식당.
그러니까. 사실 너무 멀어서 올 생각도 안 했거든 아예.
다.
진짜 좋았어. 노을도 보고. 덜덜덜.
어, 근데 확실히
좀 시원해지셨어요?
좀 시원한 것 같은데?
아까
생강이야. 생강이야, 생강.
Thank you.